옷이 똑같아.
할머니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. 보고 인사해줘.
나는
인사해.
뭐를 인사해? 누구한테 인사해야 돼요?
<laughs> 여기 그냥 카메라 보고 인사해 할머니.
안녕하세요.
내가 아유 나갈게 내가 빨리 딴 거.
다른 거 없어.
자꾸 챙겨줬었네 혜연아, 그지?
응. 할머니 마음 그게 바로.
알았어, 잘 먹을게요.
이거 감자 이거 갖고 와서 됐어.
언니 선물.
고마워. <laughs> 그렇게나 많이?
많이 있어.
할머니 이거 얼마야? 빨리 세봐. 얼마야?
야, 왜 살려 이거를?
얼마야?
내 마음이야.
5만 원밖에 안 줄 수도 있어.
5만 원 너무 야, 이게 5만 원만 되냐?
이거 언니 나도 꽁돈이니까 많이 써. 나도 꽁돈 받은 거니까.
너도
아, 나는 아니 조금 있어 나도.
자들 좀
이걸로 농약 사 농약. <laughs> 올해 농사 못 도와줬으니까 이거라도 해야지.
그래. 할머니 그거 누구 주면 안 돼. 할머니 써야 돼.
누구를 주냐 이놈아.
올 농사 준비할 거야 이걸로.
알았어.
붙은다고.
붙어.
요렇게 요렇게 희알이라고 그러더라.
침 발라갖고 이렇게 침 발라갖고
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띄라고 그러더라.
응. 할머니 잘 써야 돼. 막 5만 원 주면 안 돼. 3만 원인데.
5만 원 주면 안 되지.
그럼 안 되지, 안 되지.
<laughs> 야 나도 꽁돈 받아갖고 할머니한테 <laughs> 인심 쓴다.
어.
아까 오빠 간다 했잖아, 딸.
많아.
어? 오빠도 간다고 안 했어?
아 근데 오빠 10시에 끝난대.
저녁에는 사람이 많아. 그래서 토요일 날은 같이 하기로 했대. 용포령만 용돈 줬어 그걸로.
삼장 꾸미는 큰아들. 삼장 꾸미는 큰아들.
하나 뭘 나와야지.
음식도 안 나왔는데. 뭘 카페야, 카페
밥 먹으러 나오니까 어때?
나는 이런 데 나와서 별로더라. 집에서 그냥.
옆에 아들 있어, 아들. 같이 좀 친한 척 좀 해봐.
뭐 친한 척이야?
빨리 친한 척 좀 해봐.
됐어.
아니 나중에 보면 재밌어. 뭐가? 아빠 여기 다 김치 해봐. 할머니 김치 해봐 여기.
뭐 하려고 그러냐?
나중에 할머니 보여줄게 내가.
보여줄게. 엄청 재밌어. 두 개인가 몇 개 들고.
현아 건배. 건배 건강하세요.
맛있다.
그러니까 그거 점프 보는 거 있던데.
지금 막내 며느리하고 손자하고 아들하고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어.
아시에서.
맞아.
하나만 넣어. 거기 입 터져.
아니야, 두 개는 내야 돼.
모자가 두 개나 먹어.
숟가락에 좀 괜찮아.
많아.
마늘 뭐
아니야. 아이고.
소주 한 잔 먹어야지.
맞아, 할머니 하나 먹어야지. 할머니 맛있지, 아들 주니까. 할머니 아들 줘도 맛있지. 할머니 입장을
대답 안 하잖아.
말도 안 나와.
아,
맛을 표현해주세요.
아, 엄청 시원해요. 고소해. 굉장히 맛있다.
잘 먹었습니까?
잘 먹었습니다.
할머니 많이 안 먹었잖아.
많이 먹었어. 배불러.
알았어.
배불러, 배불러.
저기 하니까 엄마. 내가 고기 어떻게 해, 그거.
할머니 바이. 아니야, 아니야, 나 안 받아. 바이. 아니야, 할머니 잘 가.